아, 여기는 그 전라북도 곰소항입니다. 곰소항은 부안군에 속하는데 지금 저 바로 보이는 저쪽 그 저쪽이 에, 고창입니다. 고창. 그리고 어, 여기는 옛날에 삼국시대, 즉 백제시대에는 에, 당나라하고 무역항이고 나당연합군들이 침략에 들어올 때 그 당나라 군대가 사실은 아, 이 근방으로 이렇게 들어왔고 소... 자, 우리 저 탁인석 우리 박사가 여기 오셨는데 사실은 옛날에 여기가 무역항으로 중국과 또 많은 연결이 되었는데 그, 그걸 보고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여기가 곰소인데요.
예.
아, 이 지형이, 어, 이 지형들이 곰을 닮았다고 해서 곰소라고도 해요.
음.
그리고 이제 이 곰소항이 예로부터 이 서해안 이쪽 아래쪽으로는 큰 항구였거든요. 그래서 그 당시 나당연합군이 그, 저, 그, 나 들어왔을 때 소정방 장군이 내소사를, 소정방 장군을 기린다는 해서 내소사의 임대, 어, 지금은, 예, 그래서 아마 그때 소정방 장군이 큰 항구였던 곰소를 거치지 않나, 그런 좀 추측이, 예,
예. 거기 왔다는 소리, 예, 많고. 아, 그런 생각이 든다. 원래 그 소정방이가 산동성 봉래시에서 아, 지금도 그 출발을 했는데 그거 가면은 그 출발 장소가 사실은 있는데 이쪽에는 애매모호하지만 아마 이쪽도 아마 될 것이다.
네, 예, 예, 예.
예, 좋습니다. 예. 아, 지금 오늘 우리는 곰소에 와서 우리나라에서 가장 생선회가 맛있는 곰소항에 도착을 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맛을 보고 있습니다. 아이고, 우리 오 대표님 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십니까. 우리, 아이고, 우리 저 곰소 그 저 금빛 소금이, 예, 우리 저 배 대표님이 아이고 이렇게 감사합니다. 우리 또 여기 또 광주 문인협회장도 오고, 예, 예.
예, 저도 왔습니다.
아, 이거 좋습니다. 그 우리 또 기세규 원장님도 오시고, 예, 예.
아유, 제가 공주에
저, 아, 우리 작년에 그 저 하회마을에서 이렇게 만나고요. 예, 우리 또 이렇게 보이십니다.
이게 곰소에서는 기본적인
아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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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금 계속 올라올 것인데, 이 지금 아주 지금 요리 중에서 제 기초적인 것만 먼저 예, 나왔습니다. 지금. 음. 예. 우리가 지금 전라북도 부안에 있는 곰소항에 왔는데 오늘 요 먹은 음식이 대단히 많습니다. 지금 어, 기초적으로 기본적으로 나오는 음식이 약 지금 이십여 가지가 나오는데 아직도 열 가지가 더 나온다고 합니다. 열 가지. 예, 여기에 살고 계시는 우리 오흥교 어, 대표에게 아, 요 음식 자랑 좀 하세요.
예, 예로부터 곰소는
예.
바다 생선이라든가 젓갈 그런 이런 산물들이 풍부한 지역입니다.
예. 아, 그래요.
그래서 어, 싱싱하고 맛있는 횟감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즐겨 어, 타 지방에서도 많이 찾는 곳이 곰소항입니다.
예. 예. 아, 음, 음, 그래요. 아, 지난번에도 와서 한번 먹고 오늘 또 보니까 대단히 합니다. 여기 저 금빛 소금을 운영하신 우리 배 회장께서도 어, 그 여기 이거 이렇게 접대를 받게 돼서 감사합니다. 한 말씀 하십시다. 여기다.
예. 아까 그 앞전에 말씀, 그 오 대표님께서 말씀하셨듯이 여기는 그 기본 이십 가지 이상, 예, 이십 가지 이상 그 나오는 횟집이시고요.
예, 크게 크게 말씀하십시오. 예.
또 그 젓갈이 유명하고 먹거리가 유명한 곳이,
아, 젓갈이 유명하고 먹거리가 유명하다.
예.
예, 예, 알겠습니다. 에, 우리 저 김용복 선생님도 여기 저 부안 출신이죠? 예, 여기 자랑 좀 한번 해보세요.
예, 예. 예. 부안에, 부안 곰소하면은 횟감으로 유명한 곳입니다.
음, 예,
옛날에는 여기 항구도 유명했고, 예.
항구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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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젓갈 유명하고, 예,
그 다음에 젓갈도 유명하고, 예. 가분지 못지않은 그런 산물이 있으니까 많이 오셔갖고 곰상을 들려주시기 바랍니다.
예, 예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우리 저 오홍교 대표 사모님, 지난번에 그, 예.
아, 사모님 아닙니다.
<laughs> 사모님 아니야?
<laughs> 여행 왔습니다.
예, 여행 왔어. 그, 그, 한 말씀 하세요. 음식 맛이 어쩐가요?
어, 여기 와서 이렇게 많은 음식을 접해보니까 너무 신선하고 맛있습니다.
예, 크게 말씀하십시오.
아주 맛있고 좋습니다.
예, 맛이 좋아요. 예, 예, 아이고, 그렇, 그렇구만요.
<laughs>
예, 예. 아, 지금 저, 저도 곰소항에 와서 이거 음식을 처음 먹어보는데 너무나 이렇게 음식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 예. 음.